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성경 일독이야? 설교 삼, 사십 분씩 각 잡고 힘들게 듣지 말랬지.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삼 일간만. 기도 절대 어렵게 하지 마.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. Timetable 따라가면서 또 반복 반복. 그러다 보면 입에서 저절로 기도가 툭, 나도 모르게 툭툭. 은혜가 진짜로 되니까 항상 만족도 일 위. 그게 수련회야. 신앙 언제까지 시작만 할래? 이젠 끝을 봐야지. 너도 진짜 필요한 은혜를 구해. 주실 테니까. 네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실 테니까. 야, 너도 은혜 받을 수 있어.